여러분, 지난 삼월 경남과 경북에서 일어난 초대형 산불 기억하시죠? 수천 헥타르가 불에 타고 수많은 피해가 발생했는데요. 그 현장엔 소방 공무원뿐 아니라 사회복무요원, 임기제 공무원, 대체인력 등 다양한 분들이 현장을 지켰습니다. 그런데 아셨나요? 이분들 중 일부는 순직하더라도 장례 지원조차 받을 수 없다는 사실. 같은 위험을 감수했는데 말이죠. 그래서 준비한 순직 소방 공무원 등 장례 지원에 관한 조례템입니다. 자세한 내용 들어볼 수 있을까요?
네, 이제는 재난 현장에서 시민을 지키기 위해 헌신한 분들이 신분이나 고용 형태로 예우를 못 받는 일은 없어야 됩니다. 이번 조례에서는 소방공무원뿐만 아니라 재난에 함께 대응한 모든 인력들이 정당하게 예우를 받을 수 있도록 포괄적이고 체계적인 장례 지원 기준을 마련했습니다.
희생과 헌신이 당연하지 않도록 관심과 공감 그리고 응원까지 힘을 보태주세요.